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예초기 작업을 하다가 보면은 이거 그냥 들고 하면은 이거 예초기 대를 그냥 들고 하면은 팔이 엄청 아파요. 그래서 제가 조금 요령을 부려봤어요. 멜빵고리도 만들고 막 이러는데 저는 그냥 초간단으로 여기 이제 분수호수 있죠. 분수호수를 분수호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다 한번 슬쩍 묶어주고 이쪽 끝에다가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이러면 이제 이렇게 둘러맬 수 있죠, 목에다가. 그러면 편하게 작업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막 뭐 만들고 막 이러면은 좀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임시 빨리빨리 쓸 수 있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연구하거든요. 요런 것들이 좀 편하게 빨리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수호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목에 배기지도 않고 하면은 편할 것 같아요. 요거 갖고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훨씬 손이 편해요. 이렇게 손에 들고 있으면은 여기 양쪽에 팔이 근육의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이렇게 길게 빼서 땅의 위치만 이렇게 조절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슬쩍 슬쩍. 오, 훨씬 편한데 이거. 빵스 빵스. 오. 근데 총기 멜빵고리 같아 이거. 총기 멜빵고리. 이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총기 이렇게 딱 들고 다니잖아. 이렇게 들고 다니죠.